운전 중 오토바이와 충돌해 운전자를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방송인 박신영, 삼십이에게 검찰이 실형을 구형했다. 구일 서울서부지법 형사 오 단독 정인재 부장판사 심리로 박신영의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 공판이 열렸다. 이날 검찰은 사고에서 피해자 측의 과실도 있다고는 하나 피고인의 속도, 신호 위반 사실 역시 중하다. 피해자 유족과 합의된 사실만으로 책임이 없다고 보기 어렵다며 금고 일 년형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다. 박신영 측 변호인은 피고인은 모든 혐의 사실을 다 인정하고 있으며 피해자 유족과 합의했고 유족들이 처벌 불원 의사를 표시하고 있다며 피고인은 사고 트라우마에 시달려 계속 치료 중이며 방송활동 등 일절 나가지 않고 있다고 전했다. 최후 변론에서 박신영은 저 때문에 가족을 잃으신 유가족분들에게 정말 죄송하다며 사고가 난 날을 안 떠올린 날이 없었다. 그날 이후 너무 죄책감에 힘들어서 정신과를 다닌다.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고 살면서 계속 반성하겠다고 울먹였다. 앞서 박신영은 지난 오월 십일 오전 열 시 이십팔 분께 서울 마포구 상암동 상암초등학교 앞 사거리에서 황색 신호에 직진하다 적색 신호의 사거리에 진입한 오토바이와 충돌했다. 사고 당시 박신영은 제한속도 시속 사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시속 약 백이 킬로미터를 초과해 차를 몰았고 이 사고로 오십 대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했다. 박신영의 선고 공판은 오는 이십삼 일 오후 열린다. 한편 뉴욕대학교 경제학 학사 출신 박신영은 이천십사 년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아나운서로 방송 활동을 시작했으며 이천십칠 년 프리랜서 선언 후 엠비씨 스포츠 매거진 채널A 닥터 지바고 제이티비씨 골프라이브 레슨 칠십 등에 출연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지메일 닷 컴.